안녕하세요. 흥부골 아영포도 대한민국 아영면의 병수예요. 어제 영상 올렸다시피 여기, 여기는 제이 농장입니다. 어제 포도 봉지를 다 씌웠습니다요. 포도 봉지를 다 씌웠는데 아이고야, 우리 어머니들 여기 또 빼먹고 안 씌웠네. 음, 또 씌워야 되겠네. 포도 봉지를 씌웠습니다. 드디어 제일 농장, 이 농장 봉지를 다 씌웠습니다. 포도 농사를 짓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봉지를 씌우고 나서 한 달에서 한 달 반 가량의 어, 휴가죠, 휴가. 연휴죠, 연휴. 이 포도 농사 짓는 분들은 이때 어, 이제 쇠가 빠지게 이제 일을 했으니까 거의 한 백 일, 한 삼 개월 정도 쇠가 빠지게 일을 했습니다. 이때 이제 여유를 많이 즐기죠. 여행도 가시고 놀러도 가시고 바람도 쐬고, 이게 이제 이때가 이제 가장 한가하고 어 그나마 마음이 가볍고, 일단 봉지 씌우면 일단 알이 안 보이니까 별로 신경을 안 써요. 이제 이때는 잎 관리, 잎 관리를 하려면 칼슘제, 칼슘제를 집중적으로 그냥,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칼슘제, 뭐 칼슘제하고 뭐 또 뜨거운 여름에 또 햇빛에 좀 견디라고 그 뭐 그 있잖아요. 그, 그 시기 해조 추출물, 어, 좀 버티라고, 어, 그런 거랑 뭐 아미노산제 그런 건 뭐, 일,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뺑뺑이 돌리는 거죠. 한 번씩 주면서 이제 색깔 들어오고 익을 때까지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어, 뭐 봉다리를 씌워 놓으니까 영상으로 찍으니까 뭐 볼 게 없죠. 예. 하여튼 오늘도 영상 하나 남겨봅니다. 오늘도 날씨는 흐리고 비는 오고 있습니다. 많이는 안 오지만 지금 현재 기온이 십칠 도니까, 하우스 안에 온도가 십칠 도니까 뭐 춥죠. 저 오늘, 오, 오늘 새벽 세 시 반에 나왔는데 오늘 파카, 파, 파카 입었습니다. 지금 내일 모레 칠월인데 아직도 파카를 옷장에 못 넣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추워요. 낮에는 겁나게 덥고.
여기가 딴 데도 그런가? 여기가 해발 그 시기 얘기했잖아요. 오백오십 미터 이상이라고. 뭐 강원도에 비하면 낮은 거지만 그래도 여하튼 팩트는 제가 오늘 아침에도 오리털 파카를 입고 있었다는 거. 어? 여기가 대한민국 아영이고 흥부골 아영포도를 어, 하는 지역의 뭐 특성이죠. 이제 다들 과일 농사 짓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낮 기온하고 밤 기온하고 기온차가 많이 나야지 당도가 올라가잖아요. 여기가 그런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당도가 좀 높아요, 딴 데보다. 어, 여기 뭐 대한민국 아영 아름다운 동네, 이쁜 동네, 어, 과일들이 좋아하는 동네입니다. 아이고, 오늘, 오늘 말이 많았네요. 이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아름다운 하루 되시고 이쁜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Say goodbye. 안녕.